안녕하세요. 소식나라 혼밥주부 여러분. 오늘은 점심으로 돼지고기를 이용해서 고추장 불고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삼겹살 반근 준비했고요. 먹다 남은 게 있어서 오늘은 불고기로 한번 해보려고요. 당근과 양파 그리고 청양고추 썰어 놓은 거 준비했습니다. 재료는 딱히 많이 필요하진 않네요. 청양고추는 그렇게 맵지가 않아서 어느 정도 한 줌 정도 넣어도 먹을만 합니다. 자, 그러면 당근과 양파를 썰어 볼게요. 당근도 많이 썰 필요는 없고요. 반근에 필요한 적당량을 작게 썰어서 넣고요. 양파도 잘게 채 썹니다. 양념은 썰어놓은 재료에다가 바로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설탕 1큰술 반이 필요하고요. 고춧가루 1큰술, 그리고 진간장 2큰술 넣었어요. 고추장 1큰술 넣는데요. 자, 썰어놓은 재료를 이용해서 숟가락에 묻어있는 고추장을 좀 떼봅시다. 손에 묻히기 싫어서. 자, 그리고 맛술 있죠. 잡내 제거용으로 돼지고기가 들어갔기 때문에 맛술 1큰술 넣었어요. 집에 생강가루 있거든요. 생강가루도 약간 넣고요. 후추가루 약간, 불고기 양념하듯이 그렇게 하시면 되겠죠. 다진 마늘 1티스푼, 다시다 약간 넣어주면 더 맛있어요. 그리고 참기름을 넉넉하게 두른 다음에 통깨로 양념 마무리를 할게요. 자, 이제 손으로 버무려 줍시다. 간이 잘 배도록 버무려 줍니다. 자, 어느 정도 빨갛게 물들어지면 그때 볶으면 되는데요. 원래는 이렇게 버무린 다음에 한 1시간 넉넉하게 좀 재 놓는다면 간이 잘 배겠죠? 성질이 급한지라. 요즘같이 시간도 없는 바쁜 세상에 또 언제 기다려요? 그냥 성질이 급해서 바로 볶아 먹고 싶었어요. 보는 것만으로도 군침이 돌아요. 버무리다 보니까 이것도 재밌네요. 어느 정도 잘 버무렸으면 이 재료들 팬에 덜어서 볶을 건데요. 저는 일부만 볶을 게 아니고 이거 다 볶을 거니까 애초에 그냥 팬에다가 넣고 양념했으면 더 좋았을걸. 설거지가 생겼네요. 그릇에 묻은 남은 양념까지 물로 잘 헹궈서 부어줍니다. 어차피 볶을 때 뚜껑을 덮고 살짝 국물 내기 위해서 물을 넣거든요. 이참에 이렇게 해서 남은 양념들 물로 헹궈서 넣는 게 더 나을 것 같네요. 이제 뚜껑을 덮고 끓여주면서 천천히 볶아가면 될 것 같습니다. 뚜껑을 덮고 끓여야 고기가 속까지 좀 잘 익을 수가 있겠죠. 물을 좀 부어서 타는 것도 방지하고 잘 졸이고 잘 볶아서 맛있게 먹어보도록 할 거예요.
다시 뚜껑을 덮고 국물을 좀 내면서 익혀보도록 하겠습니다. 바글바글 하죠? 이거 졸이면 거의 다 완성이 되는 거예요. 여기에 토치만 있으면 불맛을 낼 수가 있잖아요. TV에서 보면은 토치 이용해서 불맛 내고 하던데 생각은 나는데 집에 그런 거 없어요. 화재 예방. 요즘에 겁나잖아요. 잘 쫄고 잘 익혀진 것 같거든요. 이제 그릇에 접시에 담고 통깨도 위에 뿌릴 거예요. 마무리로. 조금만 기다려 보세요. 타다! 어때요? 돼지고기 고추장 불고기 완성! 이렇게 해서 저녁 가족들과 함께 먹어도 좋고 맛나게 보이죠? 맛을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점심 밥을 못한 거예요. 아침에 한 공기 남겨둔다고 생각했었는데 없네요. 얼른 급하게 싸 씻고 밥해야겠어요. 와우, 맛은 뭐 끝내주죠. 혼밥주부 여러분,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